어, 곱셈 공식의 활용 중에서 숫자로 바꾸는 이유는 숫자가 큰 숫자일 때 계산을 편리하게 하려고 바꾸는 거야. 백일이 세 자리인데 그거를 직접 계산하면 이렇게 세로 셈을 하지. 그러면 계산할 수는 있지만 귀찮다는 얘기지. 자, 얘를 가로 셈으로 할 거야. 어, 백일 곱하기 백일을 가로 셈을 하려고 하니까 그냥 하니까 힘들어서 숫자를 백을 A라고 두고 일을 B라고 바꿔. 그러면 A제곱 A 곱하기 B의 두 배, B의 제곱으로. 자, A제곱 백의 두 배, 두 번 곱한 거 백과 일, 에이비의 두 배, 이백이 되겠지. 자, 일의 제곱 일 될 거야. 다시 얘기해서 백은 제곱하면 공이 네 개 붙은 거야. 그리고 이백이고 일. 손가락으로 지우면 일, 공, 공, 공 네 자리를 붙이고 일 붙었고 이백 세 자리에서 공 두 개 붙은 거야. 일. 되지? 자릿수 맞추면 돼. 구십구의 제곱을 백 마이너스 일로 할 거야. 자, 우리가 십진법이 계산이 편해. 즉 십이라고 하는 것은 두 번 곱하면 백인 거 알고 있고, 백을 두 번 하면 공이 네 개니까 만인 거 알고 있지. 즉 십의 거듭제곱을 포함한 곱셈 공식이야. 그게 일반적으로 계산이 편해. 그래서 구십구가 아닌 백 마이너스 일. 그래서 A 빼기 B의 제곱, A제곱 A 곱하기 B의 두 배를 뺄 거고 더하기 B제곱을 할 거야. 그러면 A제곱은 백의 제곱이고 백 곱하기 일의 두 배를 빼고 다시 일을 더할 거야. 그러면 얘가 만이고 얘는 이백이야. 만에서 이백을 빼면 구천팔백이지. 거기 일 하나만 붙여주면 돼. 그래서 이렇게 하면 계산이 편해진다는 얘기지. 이어서 방금은 같은 수를 두 번 곱한 거고 다른 숫자를 곱할 건데 백과 구십구는 아예 다른 숫자인데 백에서 일 더하고 일 뺀 거야. 그 말은 합과 차를 이용해서 제곱의 차로 바꿀 거야. 그러면 A가 백, B가 일이니 백 제곱 빼기 일 제곱. 그래서 백은 제곱 만에 일 빼면 구천구백구십구가 되겠지. 자, 이어서 백일, 백이도 두 개가 다른 숫자인데 이왕이면 십의 거듭제곱 백으로 포함하면 백일, 백이가 돼. 그럼 얘 두 개는 아예 다르지만 얘는 x 더하기 a, x 더하기 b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x가 백이고 같은 거? 같은 걸 백, 다른 걸 하나를 A, 한 개를 B라고 둔 거야. 그러고 나면 엑스엑스 하면 x제곱이 돼. 안에 에이엑스, 밖에 비엑스니 에이비 합의 x가 돼. 하고 마지막 A 곱하기 B 가 되더라고. 그러면 백의 제곱 에이비 합이 삼이야. B가, 자, 그 다음에 x가 백. 그러면 얘가 삼백이지. 거기에 A 곱하기 B 이가 돼. 다시 만 삼백이가 되겠지. 그래서 책에는 바로 계산이 결론이 나왔는데 이 밑에 백의 제곱 만을 적어주시고 삼백 적고 거기에 이 이렇게 한 다음에 적으면 돼. 자, 이어서 밑에 있는 거 사십구의 제곱 같은 수의 제곱이야. 자, 얘는 백 빼기 오십이라면 어렵지. 다만 십진법 오십 빼기 일이 편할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오십은 두 번 곱하면 오를 두 번 곱한 거에다가 백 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얘는 A 빼기 B의 제곱이야. 하여 첫 번째 A 오십의 제곱에다가 A 오십 곱하기 B의 두 배를 빼고 B 일의 제곱을 할 거야. 네? 그 곱셈 공식 외워놔야 돼. 계산을 편리하려면 알고 있어야 돼. 자, 따라서 오십의 제곱은 한 자리 오, 두 번 곱한 이십오에다가 십, 두 번 곱한 백을 붙여주면 돼. 자, 그래서 얘가 이천오백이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오십의 일은 백이지. 그래서 여기다가 백을 빼시고 거기에다가 일 제곱을 더해준 거야. 그럼 얘가 이천사백에 일이겠지. 그래서 이사공일 적어주면 돼. 자, 이어서 구십삼은 구십을 더하기 삼, 팔십삼은 구십에 빼기 삼이야. 그래서 같은 숫자에서 더하기 빼기로 바꾼 거야. 그러면 얘는 A, B 합과 A, B 차를 이용하면 두 개의 제곱의 차 라고 보면 돼. 그래서 구십이 A, 삼이 B, 구십이 번 하면 팔이 구 구단 공 두 개. 영, 삼, 삼, 구를 빼면 돼. 그래서 팔천, 자, 그래서 백 빼기 구라고 생각하면 구십일이지. 거기에다가 팔 붙이면 돼. 헷갈리면 다시 한 번에 하지 말고 손가락으로 살짝 지워놓고 나면 백 빼기 구는 구십일이야. 거기다가 첫째 자리 팔천을 붙여주면 돼. 그래서 팔천구십일이니까 팔, 공, 구, 일이야.